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트로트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특별한 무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TV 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인데요. 이번에는 역대급 라인업이 총출동한 스페셜 버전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3에서 3위에 오른 천록담이 출연해 무대를 더욱 빛냈습니다. 천록담은 전통과 현대를 절묘하게 넘나드는 무대 장악력과 강렬한 에너지로 한국 관객은 물론 일본 관객들까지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는 현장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고 일본 팬들마저 충격적일 정도로 대단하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천록담, 본명 이정희는 1981년 서울에서 태어나 현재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한 무대 스타일로 잘 알려져 있으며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공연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수입니다. 2024에서 2025년 방영된 미스터 트롯 3에서 최종 3위를 차지하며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었고 이를 계기로 다양한 방송 무대와 콘서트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천록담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관객을 몰입시키는 연출 능력으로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상징색은 에메랄드 그린이며 팬덤명은 다미다미입니다. 이 팬덤은 전국 각지에서 그의 무대를 응원하며 공연마다 에메랄드 응원봉과 플래카드로 객석을 물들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천록담의 무대는 언제나 전통의 깊이와 현대의 세련미가 공존하며 관객에게 강한 인상과 여운을 남깁니다. 2025년 미스터트롯 3에서 최종 3위를 차지하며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직후 천록담은 TV 조선 특별기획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의 무대에 섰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에게 있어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닌 미스터트롯 3 이후 처음으로 팬들과 다시 만나는 공식 자리였으며 동시에 한국과 일본 양국 팬들에게 실력을 입증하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전면 스크린에는 은은한 초록빛 물결과 별빛이 번갈아 비쳤습니다. 밴드의 인트로가 흐르자 무대 중앙에 천록담이 등장했습니다. 그는 한 손에 마이크를 들고 차분히 첫 소절을 시작했는데 그 낮고 안정적인 저음이 공연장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놓았습니다. 가사 한마디마다 감정을 실어 부르는 그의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절제미와 현대적인 서정성을 동시에 품고 있었고 이는 곡이 전개될수록 점점 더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1절 후반부에 들어서자 무대는 한층 밝아지고 드럼과 베이스가 힘을 더했습니다. 그는 특유의 꺾기 창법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면서도 현대적인 감정선으로 곡의 흐름을 매끄럽게 이어갔습니다. 이어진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고음과 함께 온몸을 사용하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완전히 장악했고 관객석에서는 환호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무대 연출 역시 그의 퍼포먼스를 완벽히 뒷받침했습니다. 곡의 전환부마다 LED 스크린에는 파도치는 제주 바다, 반짝이는 야경, 그리고 은은한 에메랄드 그린 조명이 번갈아 비쳤습니다. 천록담이 일본 관객 쪽으로 다가가 손을 흔들자 객석에서 DAMI DAMI 라는 팬덤 응원 구호가 한국어와 일본어로 번갈아 울려 퍼졌습니다. 특히 마지막 후렴에서 그는 무대 끝까지 걸어 나와 관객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때 한국 팬들은 한글 플래카드와 응원봉을, 일본 팬들은 일본어 메시지와 에메랄드색 리본을 흔들며 하나의 목소리로 합창을 이어갔습니다. 그 순간 공연장은 국경을 넘어선 하나의 거대한 합창 무대가 되었고 카메라는 관객의 환한 미소와 천록담의 눈가에 맺힌 땀방울까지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 곡이 끝나자 무대 전체에 금빛 폭죽이 터졌고 객석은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천록담은 숨을 고르며 이 무대는 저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만든 무대입니다. 라는 짧지만 울림 있는 멘트를 남겼습니다. 이 한마디에 많은 팬들이 눈시울을 붉혔고 일본 팬들 역시 눈물을 훔치며 환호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한 편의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트로트의 힘과 무대 위에서의 진정성이 어떻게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천록담의 무대가 막을 내리자 공연장은 폭발적인 환호와 함께 열기의 절정을 맞았습니다. 일본 관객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두 손을 높이 들어 박수를 보냈고 곳곳에서는 すごい, すごい와 브라보 라는 감탄사가 연달아 터져나왔습니다. 최전방 객석에 있던 한 중년 부부는 서로 손을 꼭 잡은 채 눈시울을 붉혔고 젊은 관객들은 휴대폰 플래시를 켜서 흔들며 무대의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수백 명의 관객이 자리를 떠나지 않고 화면에 재생된 앵콜 장면을 보며 다시 한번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일본 음악계의 베테랑 평론가 나카무라 켄지는 천록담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한 편의 드라마였다. 무대 장악력, 가창력, 감정 표현 어느 하나 빠지지 않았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방송 음악 프로그램 진행자 사토 아유미는 트로트의 깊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무대 미학을 완벽히 접목했다. 이건 일본 엔카 팬들에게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언론의 반응도 신속하고 강렬했습니다. 일본 유력 일간지 아사히 신문은 천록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일본 무대 접수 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를 실었고, 도쿄 문화일보는 공연 사진과 함께 K-트로트, 문화 수출의 새 장을 열다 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NHK의 문화뉴스 코너에서는 공연 하이라이트 영상이 방송되었으며 해당 영상은 하루 만에 일본 내 SNS에서 수십만 회 공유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국 팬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열광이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천록담이 드디어 트로트를 국제무대에 올렸다. 이 무대는 한국인의 자존심 과 같은 글이 수백 개 이상 올라왔고, 유튜브 댓글창에는 한국어와 일본어 응원 메시지가 동시에 달렸습니다. 팬덤 다미다미는 공연 당일 에메랄드 그린 응원봉을 흔들며 우리가 함께 이뤄낸 무대라고 외쳤고, 일부 팬들은 일본 현지까지 원정 응원에 나서 SNS에 생생한 후기를 남겼습니다. 이번 무대는 한일 양국의 관객과 전문가 모두에게 트로트는 국경과 언어를 초월하는 음악이라는 진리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천록담은 이 공연을 통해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국 전통음악을 세계 무대에 알리는 문화사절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이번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 무대는 천록담이 국내를 넘어 국제시장, 특히 일본에서 본격적으로 영향력을 확장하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일본은 트로트와 유사한 정서와 구조를 가진 전통음악 장르인 엔카의 본고장이자 장르 음악에 대한 충성도 높은 팬층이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런 무대에서 천록담이 보여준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정 전달력은 단순한 외국 가수의 방문 공연이 아니라 현지 음악 팬들의 취향과 감성을 깊이 파고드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향후 일본 내 공연, 방송 출연, 음반 발매 등 다양한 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든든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무대는 한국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전용 장르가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음악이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천록담은 전통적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무대 미학과 세련된 퍼포먼스를 가미하여 외국 관객들에게 트로트는 옛 노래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새로운 음악적 매력을 발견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일본 관객들이 그의 무대에서 느낀 감동은 앞으로 동남아, 미주, 유럽 등 다른 해외 시장에서도 재현될 가능성이 큽니다. 문화 교류 측면에서도 의미가 깊습니다. 이번 공연은 한일 양국이 음악이라는 공통 언어를 통해 서로의 정서와 문화를 이해하고 공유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를 기반으로 향후 다양한 형태의 협업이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한일 합동 콘서트, 공동 음반 제작, 양국 방송 출연 교환, 트로트와 엔카를 결합한 특별 프로젝트 등 새로운 시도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무대는 천록담을 한국 전통음악의 국제 홍보대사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예술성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국경을 넘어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결국 이 무대가 남긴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트로트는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는 음악이며 천록담은 그 울림을 전 세계로 확장시킬 수 있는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